전편 요약. 티스토리는 하루에 15개를 써도 저품질이 되지 않는다. 전편 내용 참조. 안녕하세요, 강귤입니다. 네이버든 티스토리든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분들이라면 저품질은 한 번씩 다 겪어보셨을 텐데요. 그리고 이런 블로그는 언젠간 다 저품질이 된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자, 오늘은 이 저품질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티스토리 저품질은 왜 생기는 걸까요? 우리 저번 영상에서 티스토리는 하루에 15개 포스팅 발행이 가능하고 그렇게 발행해도 저품질이 생기지 않는다고 알려드렸습니다. 이 저품질의 원인이 다른 곳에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인지하셔야 이 짜증나는 저품질이라는 녀석을 최대한 피해서 오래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저품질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10년 동안 수많은 블로그를 버리면서 쌓아온 데이터를 토대로 저품질이라는 녀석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키워드입니다. 저품질의 대부분, 그리고 90% 이상은 대부분 키워드로 인한 것으로 발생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듯이 금지된 키워드가 있습니다. 음란, 폭력적인 키워드나 성형 의료 약품처럼 국가 차원에서 관리가 필요한 키워드는 당연히 작성하면 저품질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키워드 중에서 다음에서 규제하고 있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여기서 키워드가 저품질이 되는 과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과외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과외를 검색할 때 어떻게 검색하시나요? 영어 과외, 수학 과외. 이런 키워드는 검색자의 환경에 따라서 키워드가 맞춰서 나열됩니다. 과외, 영어 과외, 마두동 영어 과외, 마두동 고등 영어 과외, 이런 식으로 말이죠. 지금 키워드가 하위 키워드까지 내려왔지만 실제로 이 과외라는 키워드는 업종상 하위 키워드가 실제 판매 키워드가 됩니다. 실제 모든 경기 지역의 4차 키워드까지 대략 18만 개 정도 나옵니다. 전국적으로 치면 더 많겠죠. 그럼 이런 키워드를 상위로 잡기 위해서 마케터들은 하루에도 몇백 개씩 제목으로 마두동 영어 과외처럼 단일 키워드로 도배를 하기 시작합니다. 전 지역을 말입니다. 물론 성과가 나오니까 하는 거고요. 예. 과외라는 키워드는 원래부터 상위 키워드였으니까 잡기 어렵다고 하더라도 이제는 마두동 고등수학과외라는 4차 조합 키워드조차도 상위 노출이 어려운 건 마찬가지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조합에서 공통적으로 들어간 과외라는 키워드는 다음에서 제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비공식적으로 금지된 키워드가 과외, 인터넷 설치, 대리운전, 대출 등의 키워드입니다. 이렇게 상업적으로 도배되는 키워드가 내 블로그에 작성이 되면 저품질이 되는 거죠.
여러분이 키워드를 찾을 때 검색량은 많고 포스팅은 적은 키워드를 찾아서 포스팅을 하지만 해당 키워드로 많은 abusing 게시물이 올라오면 그 또한 금지 키워드가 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무리한 상위 노출입니다. 많은 분들이 또 이 부분도 알고 계시겠지만 티스토리를 이용해서 다음 검색에 상위 노출시키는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상위권에 있는 블로그의 글자 수를 세어보고 사진도 그리고 고화질로 해서 대략적으로 맞춰서 작성하면 무조건 다 상위 노출이 됩니다. 너무 쉽죠? 그런데 경쟁력이 낮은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굳이 이렇게 작성하지 않더라도 상위 노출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잡고 싶은 키워드는 키워드 경쟁률이 높은 키워드죠. 앞에서 금지 키워드를 말씀드렸다시피 과도한 포스팅 발행량은 조금씩 그 키워드를 금지 키워드로 만들고 제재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수와 발행량이 많아진다는 것은 금지 키워드가 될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 인터넷 방송 같은 곳에서 키워드를 알려주면서 이 키워드가 황금 키워드입니다 하고 알려주면 알려주고 그 키워드를 작성하시는 분들은 저품질에 대한 위험을 감수하셔야 된다는 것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이미지를 이용한 abusing입니다. 자, abusing이 대충 뭔지 알고 계시죠? 잘못된 방법으로 블로그 포스팅을 하는 걸 말하는데요. 과외, 인터넷 설치, 대리운전, 대출 등 이런 키워드를 잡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하루에도 몇십 개, 몇백 개의 포스팅을 진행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포스팅을 할 때마다 새로운 글을 작성을 할까요? 아닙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그림처럼 내 전화번호만 노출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미지를 한 장으로 만들어 놓고 필요 없는 글들 속에 내가 원하는 키워드만 두세 개 정도 작성해서 노출을 시키는 거죠. 하위 키워드일수록 그렇게만 작성해도 노출이 가능하니까요. 요즘에는 챗 GPT가 있으니까 뭐 이런 작업은 더 쉬워졌죠. 이런 abusing 문서들을 걸러내기 위해서 네이버와 다음에서는 저품질을 주는 겁니다. 네 번째, redirection. 이 부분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나중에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영상을 다시 찍도록 하고요. Redirection도 abusing에 속하기는 하지만 저품질의 원인이라기보다는 계정이 정지가 됩니다. 로그인이 30일간 정지가 되죠. 풀려나면서 원래 지수로 돌아올 수도 있지만 종종 저품질이 걸리기도 합니다.
자, 다섯 번째로 IP 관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티스토리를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IP 때문에 저품질이 걸리는 경우는 거의 없을 겁니다. 하지만 해당 IP에서 일정 시간 내에 대량의 포스팅이 올라오게 된다면 그 IP는 제재 대상이 되겠죠. 제가 예전에 <laughs> 대량의 포스팅을 한번 같은 IP에서 발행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도 정지를 당했고 다른 사람들도 역시 abusing을 안 하시는 분들도 그 아이디에서 접속했다는 이유만으로 저품질을 정지가 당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이디가 풀리고 정지가 풀리고 나서 원래대로 돌아올 수 있지만 거의 대부분은 저품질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여섯 번째로 외부 링크. 외부 링크라고 해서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과도하게 발행된 경우에는 금지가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그 발행된 링크, 그 링크가 되게 많이 발행된 링크다라는 걸 알 수가 없어요. 그럼 또 대략적으로 알 수 있는 건 쿠팡 파트너스 같은 링크들이 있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여러 가지 사이트를 이용해서 변환해서 발행하기도 하는데 그 링크들도 계속 반복된다면 금지가 되는 것은 당연한 부분입니다. 자, 일곱 번째로 정책 변화인데요. 다음의 경우에는 네이버에서처럼 로직이 자주 바뀌진 않지만 정책상의 이유로 저품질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최근에 다음 검색 로직이 살짝 바뀌었죠. 블로그 탭이랑 이런 게 없어지면서 통합 검색창으로 전부 다 바뀌었는데요. 그거에 대한 부분은 다음 시간 그 최적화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조금 정확하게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고요. 이런 정책 변화 부분은 이 앞에서 설명드린 저품질에 대한 요소만 조금 고려하신다면 큰 문제는 안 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저품질이 생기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앞으로도 제가 저품질에 대한 새로운 원인이 발견이 되면 이처럼 영상을 조금씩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글만 쓰세요. 저품질은 제가 걸릴게요. 이상 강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다음 주 예고. 그런데 이 티스토리 최적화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100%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To be continued.